군요.
일 편 끊었죠. 자, 이제 이 편 친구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 지금 함정이 있습니다.
안녕. 오! 오, 개깜놀.
낚였습니다.
축하해요. 축하해요.
차!
가바판과 뭐한? 아, 이거 버튼이 있네. 어, 야, 나도 꾼인 줄 알아라, 너.
야, 콩콩이 한다. 콩콩! 나이스.
아씨, 야, 야, 나도. <laughs>
알아서 해. 난 마감하도 해야지.
오케이.
계산기 금지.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.
안 돼! 어, 이건 들어간. <laughs> 아, 진짜.
아,
야, 짜증나는데?
아, 야, 미안.
아치.
아, 야, 미안.
야, 야, 이번엔 아까 내가 열어줬잖아. 하, 야, 시, 하나 열어줘. 에, 씨, 야.
<laughs> 나 안 했다. 내가 안 했다.
야, 야, 열어줘, 열어줘. 아야, 여는 거 맞니?
나 뭐,
하야, 이번, 야, 아이씨.
<laughs> 나도 죽음.
야, 야, 이번에 네가 열어줘.
야, 잠시만, 타임, 타임. 그냥 자갈로 막자.
야, 열어줘, 열어줘.
그러죠?
응. 아, <laughs> 뭘.
마감 탈출맵이란다.
뭐 안 돼. 야, 야, redstone 회로 끓으면 안 된다. 야, 못 올라감.
왜 못 올라?
그때 써야겠는데?
간다. 회로 부시기.
<laughs>
어차피 이거 이렇게 해도 된, 되는 구조였다. 잠시만. 아!
어, 실수였다. 아, 시프트가 있구나. 아, 왜 문이 안 열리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겨?
시프트 하면 아무것도 못함.
아, 맞다.
그럼 내가 나 먼저 눌러줘야지.
핫?
어느?
아! <laughs>
<laughs> 타자!
뭐 안 돼.
요렇게 갈리고 전체적인 <laughs> 용암 사냥꾼은 콩콩이 한다.
오, 나도 드디어. 뭐, 뭐냐?
타! 난 죽었다. 게임 모드로 죽자.
아, 야. <laughs> 야, 나, 나 여기서 막 들어와가지고 무조, 막 달렸는데 됐어. 야, 콩콩 안 해도 된다. 스프린트로 하면은 갈 수 있다.
뭐라고?
스프린트로 하면 갈 수 있다고.
스프리트?
스프린트, 이거, 이걸로 잘 가면 갈 수 있다.
어, 진짜네.
내가 말했지? 미안. 자, 뭐야? 문제, 문제. 계산기 금지. 구구구, 야, 그럼 해봐야지. 구 곱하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.
아, 야, 미안.
야, 구 곱하기 십삼. 빨리. 계산기 쓰지 말고 구 곱하기 십삼.
아, 야, 잠시만, 잠시만.
구곡,
아, 야, 내가 아는데 이거 뭐였지? 이, 이거는 말이야.
구 곱하기, 어.
이거 뭐였지? 제작자가 잘못 만들어서.
진짜?
어.
그럼 그쪽이야, 내가.
아니, 잠시만. 이거, 이거.
내가 한번 정식대로 해볼게. 구 곱하기 십삼, 구, 삼, 이십칠. 아이씨, 짜증나.
제작자가 잘못 만들어서.
<laughs>
이 맵은, 이거 뭐였지?
응. 버려?
이걸, 이걸 용암을 막아서 가야 한다.
어, 나,
이거 못 깬다, 서바이벌로는.
왜?
알아. 이렇게, 이 구조가 이렇거든.
아, 아, 맞네.
구조가 이렇거든. 못 간다.
아차. 앞으로 나 먼저 갈게.
밑으로. 뭐래?
어? 이기라님이래.
양털이 수상하대?
야. 야, <laughs> 버그. 사이버 버그 난 처음부터 하잖아.
내가 막아놨어.
어? 바이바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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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크티 써도.
응?
아씨, 이럴 땐 어떻게 해야지? 짜증나는데.
응. 오케이, 바이.
야!
<laughs> 어, 야, 여기 길 있구나.
이놈아!
블럭 부수기 김지가 함정. 누가 물음. 우와!
아니! 야!
야, 그냥 죽여줄게.
그래, 나 죽여줘. <laughs>
거미줄 방어막.
안 돼!
<laughs> 거미줄 방어막.
으, 또 걸렸어. 짜증나, 씨. 나갈래. 아, 나갈 때더라도 똑같이 안 나. <laughs> 푸. 두루두두. 됐다.
끼어 죽을 듯.
아니, 일로 가야 하는데. 자유롭게.
아, 잠시만 타임.
왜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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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제작자가 레일 잘못 만들어서 다 뚫는디.
어! 어! 응?
다 뚫었다.
어, 잠시만.
어!
아야.
음, 여기 상자들이 있어. 뭔가 무서워. <laughs> 반역이란 게 있어서. 잠시만. 레버, 마레버일 수도 있어. 공격용 마레버.
아야, 나 또 걸렸어.
아, 빨리, 빨리 찾아, 빨리 찾아, 빨리 찾아. 마검 빨리 찾아. 레버 찾으라는데 마검일 수도 있어.
어, 야, 렉, 렉 걸렸어. 어, 됐다.
아, 찾아라. 빨리 찾아야지 반역을 막을 수 있어. 아, 어차피 찾으면 바로 피브이피 가도 되겠네.
<laughs> 야, 야, 니, 닌 죽, 죽.
싸우자.
아, 진짜. <laughs> 아, 잠시만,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알았어요.
아, 찾으면 말해줄게.
레버.
죽, 죽이지만 마라.
잠시만, 잠시만. 이쪽에서 여기에서 있어야겠어.
알겠습니다.
오면 요걸 밀어서 막아야겠어. 이렇게.
그래요.
빨리 찾아.
<laughs> 알겠습니다.
빨리 찾아. 빨리 찾아.
어허, 그래도 보신, 보지시는
<laughs> 이거, 이거 지금 이거 마카트다, 마카트.
마카트 대단하군.
아이고, 나 진짜.
아, 보지 마십시오, 형님. 사실 이거 못 찾는데, 너무. 그냥 앞으로, 아, 레버 찾아야 해요? 아, 내가 언제부터 지금 높임말을 쓰는 거지?
내가 형님이기 때문에.
개안습니다.
<laughs> 야!
<laughs> 개알아요.
<laughs>
개알아요.
너 방송 찍고 있냐?
찍고 있습니다.
<laughs> 야, 뭐였어?
찍
근데 말해봐.
말해보네, 얘.
아, 잠시.
<laughs> 자, 이제 나의 시대가 시작되었노라. <laughs>
아, 짜증나네, 살짝.
짜증나라면 짜증나라. 자, 나는 먼저 앞으로. 근데 이거 가려면 레버 써야 하지 않나?
어?
가려면
써야지. 마카트 있잖아, 마카트.
갔다.
아, 야, 잠시만.
나 간, 나 바닥 안 뚫었는데?
바닥을 니 왜 뚫어놨냐?
뭘, 무슨 바닥을 뚫어?
밑에 뭐 떨어지는 거 있는데, 잠시만 고쳐야 한다. 아! 아, 요쪽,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었지?
<laughs> 아이씨, 바보야.
여기 양털이 뚫려있어.
지금 권력은 유지되었노라.
뭐래, 원래 처음 일 편부터 권력은 내 거였는데.
지금 권력을 생각해보라. 어? 여기 양털이 있네? 어, 여기 상자. 어, 여기 맛있는 돼지고기가 있네.
마돼지고기?
<laughs> 보라 보라 분쭉분쭉 이 얼마나 맛있을꼬.
아, 이거 레버 같은 거는 설치했다 빼면 마감에서 인챈트 안 된 마감으로 변함.
그렇지. 뭐야? 아, 저쪽이구나. 어!
점프맵을 빨리 깨.
그 전에 내가 잡아줄게.
야, 타임, 타임, 타임.
왜? 이거 내가 부숴? 부숴! 어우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
어, 이 양, 이 양털 왜 이래 많노? 어, 여기 다 마, 다 많네. 빨리 부숴요.
내가 간다.
아니!
빨리 가.
안 돼! 내가 막아, 막겠노라. <laughs>
야야, 나 안 죽인다, 니 목숨 걸고.
마검 있나?
어디? 야, 나 이때까지 막.
어, 야, 세트 포인트 있네, 여기.
어, 어디?
여기, 진짜 밤으로 바꿔.
잠시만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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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나이.
갑시다. 야, 점프할 땐 솔직히 때리지 말자.
오케이. 알아.
아씨.
<laughs> 아, 잠시만, 잠시만.
어, 야, 내.
아,
아, 나 진짜. 어, 저기 있다, 활.
침대 밑에 있었어.
<laughs> 어, 저기 있다, 화살.
어, 어.
야. 이놈의 자식이. 지금 형하고 뜨자는 거야.
아까워, 아까워.
형하고 뜨자는 거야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형하고 뜨자는 거야.
아닙니다.
<laughs> 어디서 형한테 대들고 있어.
아, 진짜 죄송합니다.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
뭐, 그건 원거리용이야. 근거리로 약해.
아, 컴퓨터에는 그거 뭐지? 날카로움도 붙어 있어서 좋았는데. 아, 야, 제발, 제발. 한 번만 살려주시옵소서.
알겠다. 일단 점프맵 좀 깨자야. 우리 암 걸리겠다, 시청자분들.
알았어. 어. 근데 시청자가 과연 있을까?
아, 있다니까 그러네.
아, 있긴. 잠시만. 나 세이브 좀 하고.
세이브 했잖아. <laughs> 했잖아.
아, 야.
뭐 있어? 아, 없네. 됐다. 어차피 다 쓰니까. <laughs> 의심잼.
야, 나 때려. 멋있지?
어, 별로 안 달아.
<laughs> 어, 진짜?
어.
진짜? 야, 그럼 하지 말자. 아!
싫은데?
아! 샹!
어, 뭔데? 쌍놈!
샹! 이런저런 샹! 이런저런 샹!
이런저런 쌍놈.
샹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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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샹놈.
이런저런 쌍놈. 야. 어, 씨! 야, 나는 왜 여기서 부활되는 거야?
<laughs> 아, 내가 침대 다 부쉈어.
야, 임마. 아씨, 또 걸렸어. 짜증나.
어, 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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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전.
어, 걸, 권력이 지금. 권력전이다, 권력전.
어, 여기 양털 있었어. 위험했어.
아, 진짜. 아, 흑유, 흑유, 내가 어쩌다 이 꼴이. 아, 뭐, 이거 왜 뚫렸는데?
어?
가는 길이 뚫렸잖여.
어?
뭐지? 가는 길이 뚫렸는데?
뭔 소리야? 와, 오면 죽여야지. 와, 어, 마금 찾는 데 있어.
분풀이야 돼?
점프 몇 개니까. 빨리.
깼나?
어.
야, 잠시만, 여기 못 가도록, 아, 여기 길 아니지? 아, 내 바보다.
어, 빨리 찾아야 돼.
어디 벌써 글로 갔나? 한 번만 봐줘.
알았어.
충신으로 일할게.
<laughs>
<laughs> 충신, 하, 하라는 거 할게. 음. 나 그래도 나 여기서 세트 포인트 좀 한디. 음. 음, 음.
어, 마곡갱이 됐다.
아, 야, 아이, 에이, 아, 암 걸리겠다. 열심히.
나 지금 나무 곡괭이를 요색해는 아, 망했다. 와, 갑옷 없었으면 나 죽을 뻔. 용암에 빠짐.
어, 잠시만, 야, 야, 크티로 좀 바꿔도 암 걸리겠다.
왜? 니 점프맵 어렵나?
쉽다.
응.
몰라, 안 돼. 짜증나. 짜증난다. 내 안에, 내 안에 흑암용이 깨어나고 있어.
<laughs> 미치?
자, 이 편 끊도록 하겠습니다.